지난 칠 일부터 구 일까지 대구에 다녀온 도내 이십팔 세 남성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남성은 열흘가량 자가격리 대상자에서 빠져 있어 보건당국의 관리에 구멍이 뚫렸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씨아이 측이 원자재 투입을 멈추는 등 군산공장의 가동 중단 절차에 들어가면서 지역 경제에 또다시 타격이 우려됩니다. 전주시가 몇몇 구도심 대책을 추진하고 있지만 효과가 미흡한 가운데 도시 내 불균형이 갈수록 커지고 있어 재점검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무궁화 신탁과 현대자산운용이 전북혁신도시로 본사 기능을 이전하고 업무를 시작했는데 본사 기능이 옮겨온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북에서 두 번째 코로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지난 칠 일부터 구 일까지 대구에 다녀온 스물여덟 살 보험 설계사 남성이 코로나십구 확진자로 판명됐습니다. 남성의 가족 네 명도 증상을 호소해 환자와 함께 전북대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이 남성은 열흘가량 전라북도의 자가격리 대상에서 빠져 있어서 이 남성의 동선을 파악하는 게 시급해졌습니다. 주혜인 기자가 보도합니다.
김제에 사는 스물여덟 살 보험 설계사 남성이 전북의 코로나십구 두 번째 확진자로 판명됐습니다. 이 남성은 지난 칠 일부터 구 일까지 사흘 동안 대구의 동성로와 북성로를 여행했습니다. 어제부터 기침과 가래 증상이 나타나 전주 덕진보건소 선별진료소를 방문해 검체를 채취한 결과 오늘 양성 반응이 나왔습니다. 이 남성은 곧바로 전북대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남성의 가족 네 명도 증상이 나타나 환자와 함께 전북대병원에서 입원 치료를 받게 됩니다. 지난달 삼십일 일 군산에서 팔 번 확진자가 나온 지 이십 일 만에 전북에서 두 번째 감염자가 발생한 겁니다.
모든 가족들이 좀 경미하나마 증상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입원을 해서 검사 진행하고 결과에 따라서 치료 관리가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문제는 이 남성의 동선입니다. 전라북도는 오늘 낮까지 대구 신천지교회에 다녀온 전주의 이십 대 여성만을 감시 대상으로 여겼습니다. 다행히 이 여성은 음성으로 판명됐지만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김제의 스물여덟 살 남성이 감염자로 판명됨에 따라 이 남성의 동선을 파악하는 게 시급해졌습니다. 보험 설계사인 이 남성이 지난 십 일부터 어제까지 열흘 동안 거주지인 김제와 직장이 있는 전주에서 어느 곳을 거쳤는지 알아낸 뒤 서둘러 접촉자를 격리하는 작업이 중요합니다. 이 남성과 접촉했던 전북 도민들 가운데 추가로 확진자가 나타날 경우 지역사회 감염이 시작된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대구를 방문했던 이 남성이 삼십일 번 신천지교회 확진자와 접촉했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제이티비 뉴스 주혜인입니다.
이 남성은 대구에 다녀온 뒤 열흘 동안 김제와 전주는 물론 익산과 군산 등 여러 지역을 돌아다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보험 설계사인 남성이 여러 사람을 만났기 때문에 전북에서도 지역사회 감염이 시작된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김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스물여덟 살 남성 확진자는 지난 칠 일부터 구 일까지 대구를 방문했고 전주 보건소를 찾아 검사한 건 십구 일입니다. 남성은 지난 열흘 동안 보건당국의 감시 대상에서 빠져 있었습니다. 따라서 거주지인 김제와 직장이 있는 전주시 서신동 지역을 거리낌 없이 돌아다녔을 가능성이 큽니다. 더구나 남성은 보험 설계사라는 직업 때문에 김제와 전주는 물론 익산과 군산 등도 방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전주뿐만 아니라 익산이나 군산 같은 지역도 그 왕래를 했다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보다 더 중요한 게 이분이 증상이 있을 때 가셨느냐 없을 때 가셨느냐 그게 더 중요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보건당국은 남성의 직장이 있는 전주시 서신동 건물을 긴급 소독했습니다. 또 역학조사 결과에 따라 접촉자로 분류된 시민들을 자가 격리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남성의 가족 네 명 전원에게 증상이 나타나 전파력이 크지 않느냐는 조심스러운 분석이 나옵니다. 이에 따라 보건당국이 접촉자를 서둘러 자가 격리시키더라도 이들 가운데 추가 확진자가 나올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 경우 방역당국의 통제가 불가능한 지역사회 감염으로 번질 수도 있습니다. 지역사회 감염이 현실화됨에 따라 의료진과 병상을 크게 늘리는 것은 물론 검사 방식과 시간을 줄이는 방법을 고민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이티비 뉴스 김철우입니다.
오씨아이 측이 원자재 투입을 멈추고 예정대로 군산공장의 가동을 중단하기 위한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지역 경제에 또 충격이 밀려오고 있습니다. 김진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씨아이 군산 공장의 태양광 폴리실리콘 생산 라인은 세 곳입니다. 오씨아이는 현재 인력을 투입해 가동 중단을 위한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작업 기간은 한 달가량 소요될 전망입니다.
노원서부터 원래 투입된 것들 이제 전부 다 스톱시키고 그 안에 있는 거 소진시키고 그 배관 청소도 해야 되고 뭐, 뭐 펌프도 청소해야 되고 뭐 이런 작업들을.
또 노조와 공장 가동 중단으로 인한 인력 전환 배치와 명예퇴직 등을 놓고 협상을 진행하고 있지만 진통을 겪고 있습니다.
회사나 뭐 노조나 협의된 어떤 사안들에 대해서 이행하기 위한 실행은 지금 현재는 아무것도 없어요. 예, 협의 중인 과정입니다.
가동 중단이 현실이 되면서 지역 주민들과 협력업체는 허탈감을 감추지 못합니다.
군산 조선소와 지엠 군산 공장의 여파에서 벗어나려고 삼 년 동안 몸부림쳤는데 그 노력이 물거품이 될 처지에 놓였다는 겁니다.
뭐 매물들이 그 좀 싸게 내놓으면 팔리고 뭐 그런 경향이 있었으나 이제 누가 사겠습니까? 이거 대기업이 다 나간다는데.
당장 발등에 불이 떨어진 협력업체는 대응 방안을 마련하느라 분주합니다.
어, 같이 공생해야 되는데 이제 어쨌든 도미노 현상이잖아요. 또 업체가 쓰러지면 그 딸린 또 협력업체, 또 그 협력업체에 딸린 또 근로자들, 어, 다 같은 입장일 거예요.
대형 사업장인 오씨아이가 공장 가동 중단에 들어가면서 지역사회가 또다시 심한 몸살을 앓게 됐습니다. 제이티비 뉴스 김진영입니다.
전주 구도심 공동화 현상과 문제점을 집중 조명하는 연속기획 순서입니다. 전주시가 몇몇 구도심 대책을 추진하고 있기는 하지만 효과는 턱없이 미흡합니다. 도시 내 불균형은 날이 갈수록 커지고 있어 전반적인 재점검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연속기획 세 번째 시간 송창용 기자입니다.
전주시의 구도심 살리기 프로젝트의 하나로 추진된 팔복예술공장입니다. 침체된 산업단지에 활기를 불어넣겠다며 이천십팔 년부터 이십억 원을 들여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주말을 제외하면 평일은 썰렁하기만 합니다. 주변 공장들의 불만도 높습니다.
이게 밀려나면 어디로 갑니까, 우리는. 근데 딴 데로 가봐야 그 지역 주민들이 반대하고 못 들어오게 하고.
화가와 도예가 등이 모여 살기 시작하면서 한옥마을 관광객에게 주목받고 있는 서학동 예술촌. 전주시는 이 기회에 이곳을 개발하겠다며 도시재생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옥마을에서 발생했던 부작용, 개발로 인해 원주민이 밀려나는 젠트리피케이션 현상이 그대로 재현되고 있습니다.
땅값이 좀 올라가니까 몇 천만 원 이렇게 붙여준다고 이렇게 거기가 오면은 그냥 팔아버려요. 팔아버리고 가버린다니까. 없어요. 요거 없어요.
신도심에서는 아파트값이 폭등하고 있지만 구도심에서는 빈집마저 속출하고 있습니다.
여기 맨 처음에 참 막 살기 좋았어요. 근데 다들 돌아가시고 막 그랬어요. 요 올라가면 막 빈집 많이요. 빈집이 많이.
도시 불균형이 갈수록 커지는 만큼 구도심 정책의 재점검이 필요합니다.
도심뿐이 아니고 도시 전체에 대한 재생 방향 쪽으로 정책을 수립하고 있기 때문에 이 도심들이 좀 활성화되고 그 이후에 외곽 지역들도 좀 필요한 곳에 재생 사업을 추진하는 방안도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고층 아파트와 새로운 공공청사, 크고 번듯한 복지시설까지 줄줄이 들어서는 신도심 너머로 구도심 주민들의 박탈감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제이티비 뉴스 송창용입니다.
무궁화 신탁과 현대자산운용이 전북혁신도시로 본사 기능을 이전하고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전북혁신도시에 사무소를 낸 금융기관은 모두 일곱 곳인데 본사 기능이 옮겨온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하원호 기자입니다.
부동산 전문 신탁회사인 무궁화 신탁과 국민연금 국내주식 위탁운용사인 현대자산운용이 전북 혁신도시에 둥지를 틀었습니다. 무궁화 신탁은 전략사업 부문을, 현대자산운용은 대체투자 전담 조직을 전주로 이전했습니다. 국민연금공단 이전 이후 전주에 사무소를 낸 금융회사는 뉴욕 멜론은행과 우리은행 등 모두 일곱 곳이지만 본사 기능을 옮긴 건 두 회사가 처음입니다.
무궁화신탁과 현대자산운용의 본사 이전은 금융생태계 조성과 지역금융산업 발전을 더욱 앞당길 것으로 기대합니다.
특히 부동산 개발 경험이 많은 무궁화 신탁은 새만금 기반 조성에도 적극 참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산업단지 조성이라든가 또 관광 레저 조성, 공항 도로 등의 인프라 조성에도 적극 참여토록 할 것입니다.
전라북도는 이들 금융기관의 이전으로 새만금 투자도 활기를 띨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재생에너지라든지 새만금 에스오씨 모든 분야에 두 회사가 투자를 할 것으로 이미 약속을 했기 때문에.
두 금융기관은 또 도내 대학과 연계해 금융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지역 인재를 우선 채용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국민연금공단과 전라북도는 제삼 금융중심지 지정을 위해 올해 서른 개 금융기관을 추가로 유치할 계획입니다. 제이티비 뉴스 하원호입니다.
지난 지방선거에서 전북은 정의당에 전국에서 가장 높은 지지율을 보냈습니다. 전북을 찾은 정의당 심상정 대표는 이번 총선에서 전북에서 정의당의 돌풍을 만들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이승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심상정 대표는 이번 총선이 새로운 십 년의 미래를 여는 선거라고 규정했습니다. 정의당이 대한민국의 정치를 근본적으로 바꾸겠다면서 지역구 의원을 당선시켜주고 나아가 전국 최고의 정당 지지율로 교섭단체를 만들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전북에 민주당 국회의원 한두 석 더 는다고 해서 전북 정치가 바뀌지 않습니다. 그러나 정의당이 교섭단체가 되면 전북 정치가 바뀌고 대한민국 정치가 바뀝니다.
심 대표는 전북의 총선 공약으로 재생에너지와 전기차 중심의 경제 살리기, 공공의대 설립, 환경과 건강감시를 강화하는 이른바 장전마을법 제정을 약속했습니다. 또 새만금 해수유통을 통해 생태계를 복원하겠다면서 지난 이십 년간 사조가 투입된 수질 문제에 냉정한 평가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정의당은 지금까지 익산 을의 권태홍, 남원 임실 순창의 정상모, 전주 을의 오영수, 군산의 김종주 등 모두 네 명의 지역구 후보를 확정한 상황.
새로운 정치를 통해서 익산, 전북의 환경 문제, 일자리 문제 완전히 다른 각도에서 풀어나갈 수 있다는 것을 꼭 보여드리고.
지난 지방선거에서 도내 정의당 지지율이 십이 점 팔팔 퍼센트로 전국 시도 가운데 가장 높았던 만큼 전북의 비례대표 의원이 나올지도 눈여겨볼 대목입니다.
전북에도 반드시 정의당 국회의원이 탄생하는 사 일오 총선이 될 수 있도록 도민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을 희망합니다.
연동형 비례제 도입 이후 맞는 첫 총선에서 정의당이 새로운 역사를 쓸 수 있을지, 또 전국에서 가장 지지율이 높은 도내에서 얼마나 선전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제이티비 뉴스 이승환입니다.
이십 대 국회에서 공공의대 법안 설립 통과가 사실상 무산됨에 따라 후속 대응 방안이 모색됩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법안심사소위는 갑론을박 끝에 공공의대법을 상정했지만 미래통합당의 강한 반대 공세로 끝내 결론을 내지 못해 이십 대 국회에선 더 이상 법안을 진행하기 어렵게 됐습니다. 국회 보건복지위 김광수 의원은 공공의대 법안의 의무 근무 조항을 포기하고 기존 대학 설립법에 따라 대학을 개교하는 방안 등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성중 전 익산경찰서장이 이십일 대 총선에서 익산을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김성중 예비후보는 지역 발전을 위해선 새로운 소통과 화합의 리더십이 필요하다고 말하고 한국 영화와 케이팝처럼 감동과 희망을 주는 정치를 하겠다며 시민들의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김 예비후보는 또 익산을 살기 좋아 사람이 모이는 도시로 만들겠다며 자율주행 시범도시 선정과 국제식품문화도시 육성 등 칠 대 실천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제이티비 전주방송은 지난주부터 총선을 앞두고 전북 국회의원들의 오 대 핵심 공약 이행 실태를 분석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익산과 군산 지역 국회의원들의 공약 이행 여부를 검증해봤습니다. 정원익 기자입니다.
익산갑 이춘석 의원의 오 대 핵심 공약은 철저히 지역 공약에 맞춰져 있습니다. 청년 일자리 창출, 도시재생, 국가식품 클러스터 육성, 생활체육시설 건립, 어르신을 위한 안전한 시골길 만들기 등입니다. 국회 기재위원장으로서 지역에 필요한 예산을 확보하려 노력한 흔적이 역력하지만 일부 공약은 너무 지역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젊은이들이 가장 많이 관심을 갖는 것은 저는 사 차 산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중에서 우리 익산이 지금 홀로그램 콘텐츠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익산 을 조배숙 의원은 명품 식품 클러스터 구축, 보석산업 활성화, 농식품 창업보육센터 운영, 백제 역사 유적지구 관광 활성화, 임산부를 위한 전용 콜택시 운영 등을 핵심 공약으로 제시했습니다. 이들 공약은 국가 예산 확보와 입법을 통해 사업이 원활히 추진되고 있어 높은 공약 이행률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조 의원은 다른 후보와 달리 매니페스토 실천 본부에 오 대 핵심 공약을 제시하지 않아 검증에 분명한 한계를 드러냈습니다.
여러 가지 지금 이제 그것이 계획대로 착착착 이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공이 예, 우리 익산이 동북아가 그 식품 산업의 수도가 돼야 된다는 이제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고요.
군산의 김관영 의원은 오 대 핵심 공약 가운데 두 개만 이행했습니다. 김 의원의 핵심 공약은 서울 군산 간 준고속철 도입, 고속 시외버스 터미널 현대화, 군산 전북대병원 설립, 새만금 동북아 경제특구 조성, 국제관광문화도시 만들기 등입니다. 국정 공약과 지역 공약이 혼재해 있어 달성이 쉽지 않았고 주민 밀착형 공약이 부족했다는 평가입니다.
어쨌든 그 초석을 놓고 최소한 큰 로드맵이 생기고 구체적인 착공이 이루어진다고 하면 우리도 희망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주 현장 스토리 판에서는 익산과 군산 지역 국회의원들의 오 대 핵심 공약 이행 실태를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JTV 뉴스 정원익입니다.
전라북도가 저출산을 극복하기 위해 난임부부 자연치유 캠프에 무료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캠프에 참여하는 서른 쌍의 부부는 지난해 온생명교육원에서 사박 오일 동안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시간을 갖고 자연식으로 식생활을 개선하게 됩니다. 전라북도는 다른 시군 캠프 참가자의 경우 팔십오 퍼센트라는 높은 임신 성공률을 보였다면서 참가를 희망하는 부부는 시군 보건소에 신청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침체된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한 공공기관과 기업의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주시는 소비가 줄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음식점 등 자영업자들을 위해 시청과 구청 두 곳에 구내식당 휴무를 한 달에 한 차례에서 일주일에 한 차례로 확대했습니다. 전북은행은 내일 본점에서 꽃다발 이동장터를 운영하는 등 꽃사주기 운동에 동참하기로 했습니다. 도내 한 경찰서 소속 경찰관이 불법 소지한 공기총으로 사냥개를 쏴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임실경찰서는 지난 십오일 낮 두 시쯤 임실의 한 밭에서 경찰에 신고하지 않은 공기총으로 사냥개를 쏜 혐의로 A경위에 대해 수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A경위가 총기를 소지한 배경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운동부 코치가 여학생 선수를 성폭행했다는 신고가 들어와 전북교육청과 경찰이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전북교육청은 해당 학교를 방문해 진상을 파악하는 동시에 추가 피해자가 있는지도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찰 역시 신고를 받고 수사에 들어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장수 영하 삼 도, 익산 영 도, 전주 영상 이 도 등으로 오늘보다 이 도가량 높겠습니다. 내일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낮 최고기온은 십이 도에서 십오 도로 삼월 초순에 해당하는 봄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밤부터는 서해안을 시작으로 전북 전역에 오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오겠습니다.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는 모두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당분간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는 가운데 다음 주 월요일과 화요일에도 비가 내리겠습니다.